저는 사실 원래 리쿠는 뭔가 생각도 많고 뭔가 고민을 많이 하는 편이었어요. 근데 이렇게 멤버들이랑 만나서 점점 <clears throat> 고민 많고 <laughs> 진짜 자신감이 떨어질 때도 있었어요. 근데 이렇게 멤버들이랑 만나서 그리고 시드니 분들의 사랑을 받고 뭔가 점점 pre-debut 투어도 있고 <clears throat>
천천히.
근데 여러분 덕분에 자기를 믿을 수 있게 <clears throat> 아, 잠시만요. 근데 진짜 여러분 덕분에 네, 더 좋은 모습을 여러분한테 보고 싶어졌어요. 네, 자신감도 생겨서. 그리고 멤버들한테는 항상 도와줘서 고맙다고 말해주고 싶어요. 네. <clears throat> 감사합니다.
자, 파이팅! 바로 다 같이 할까요? 자, 파이팅!
<laughs> 이번엔 리쿠가 눈물이 나서.
자, 딱 5초만 숨 쉬다가.
뭐야? 왜 안 돼?
오케이. 하나, 둘, 셋!
파이팅!